네, 착석 후에 본격적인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시선 부탁드릴게요.
기자님들한테 말씀드릴 게 자식이 둘입니다. 좋은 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사람이라는 게 10분 뒤에 일도 모릅니다. 1시간 뒤에 일도 그거 모르는 거예요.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라고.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명확하게 하나 아는 것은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더라는 명확한 거예요. 보시고 싶은 거 보세요. 그냥 보시면 되지. 예. 자식이 둘입니다, 저는.